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니올라 시간입니다. 시장이 참 어렵죠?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서는 냉철함을 유지할 필요가 있는데 공포가 시장을 지배할 때 냉정함 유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 오늘은 닥터데이터 서강대학교 김영익 교수님 모시고 말씀 좀 들어보겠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그 저희가 오늘 이제 냉방기 망가져가지고 조금 더운 날인데 힘드시더라도 좀 참고 어, 조,
예. 예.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아이사스만 입고 <laughs> 방송하니까 편하네요.
좋은 토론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뭐 투자자로서 또 지금 이제 학계에 계신 학자로서 지금 이, 이 자본시장 시기, 이 시기를 어떻게 좀 정의하고 계십니까?
예. 예, 뭐 경기라는 게 좋고 나쁘고 늘 그 사이클이 반복되고 과거 역사를 보면은 장기적으로 경제도 성장하고 자산가격도 오르거든요.
예.
예, 그런데 중간중간 위기가 왔었는데요. 저는 지금 위기의 시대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거는 거꾸로 우리가 부를 누릴 수 있는 또 기회의 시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리고 경제학적 측면에서는 예, 그동안 전 세계가 특히 미국이 엄청난 돈을 풀었는데도 물가가 안 올랐거든요.
예.
그래서 통화론자들이 그 밀턴 프리드만이라는 경제학자가 인플레이션이란 언제 어디서나 통화적 현상이다. 돈 풀면 물가가 오른다 했는데요. 지금 물가가 안 올랐거든요, 그동안.
예.
예, 그런데 최근에 이제 물가가 오르니까 통화론자들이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떤 때는 예, 경제학이 케인전이 맞고 어떤 때는 또 통화론자들이 맞고 그러는데요. 예, 최근에 저 돈 풀어가지고 물가가 오르다 보니까 통화론자들이 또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하반기 시작됐는데요.
예.
이제 상반기 어땠는지 좀 간단하게 한번 정리하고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상반기 미국 뭐 주가가 오십이 년 만에 가장 많이 떨어졌다고 그랬죠. 뭐 우리 코스피도 많이 떨어졌어요. 예를 들어 코스닥 이십구 퍼센트, 코스피도 이십이 퍼센트 떨어졌는데요.
예.
이거는 세계 평균보다 우리 주가가 더 많이 떨어진 거거든요.
예.
예, 그러면 우리 주가가 왜 세계 평균보다 올해 들어서 더 떨어지느냐? 예, 그거는 우리 그 GDP 지출 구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우리 국내 총생산 지디피에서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사십사 퍼센트나 되거든요.
예.
예, 그러면 세계 경제가 나빠지면은 수출이 안 되죠. 그래서 수출 의존도가 높은 한국 경제가 제일 타격을 받을 것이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 주가가 미국 주가 오십이 년 만에 뭐 사상 최저치로 상반기 떨어졌다고 그랬습니다만은 그 나스닥보다 코스닥이 더 많이 떨어졌고 <laughs> 물론 나스닥보다 코스피는 덜 떨어졌습니다만은 우리 주가도 세계 평균보다 더 많이 떨어진 상반기였습니다.
예. 그렇죠. 예.
지금 이제 말씀하셨지만 사실은 사 분기 연속 이제 코스피가 하락을 했어요.
예, 예.
참 드문 경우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이게 주가가 충분히 떨어진 건지 아니면 뭐 올해 아직도 더 이제 떨어질 그 뭐 지하실이 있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저는 이제 올 하반기만 본다면은 최근에 그 천삼백 이하로 잠깐 떨어졌다가 지금 천삼백 안팎에서 유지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정도면은 올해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 예, 박스권 하단에 하단이다. 천삼백이. 여기서 저는 더 이상 떨어지기는 좀 힘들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이게 이제 사실 교수님 이제 하반기 일시적 반등, 물론 추세적 반등은 아닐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뭐 결국 지금은 주식을 좀 사도 되는 시기라고 보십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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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습니까?
그래서 하반기만 본다면요. 물론 내년은 한 번 더 어려질 수 있고 지금 주가 추세적 상승 국면 아니고 박스권이거든요. 올 뭐 삼 개월, 오 개월 이 정도만 본다면은 저는 지금 주식 사야 될 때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동안 제가 작년 하반기부터는 주식 비중 좀 줄이십시오, 줄이십시오 이런 말씀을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예, 그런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물론 제가 작년 저 주가가 삼천 넘었을 때 뭐 어려운 상황이 오면 코스피가 이천이백까지 떨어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만 지금 뭐 이천이백은 아니더라도 이천삼백, 뭐 이천이백 대 잠깐 걸어 들어서지 않습니까?
예. 그 한타 같지 않습니까? 예.
뭐 이 정도면은 제가 보기에 우리 경제력을 충분히 내년 경기 침체 예상까지 상당히 반영했다.
음.
예. 이 수준에서는 저는 주식을 사셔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교수님, 이게 이제 자산시장이라는 게 이 탐욕이 지배할 때는 이제 과대평가를 하고 공포가 지배할 때는 또 과소평가를 하고 늘 보면 그런 일이 반복이 돼요.
예. 예. 예.
근데 지금은 이제 확실하게 이제 과소평가 구간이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다고 하면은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지표를 보고 교수님은 그런 판단을 하십니까?
예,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표가 일평균 수출 금액이에요.
예.
일평균 수출 금액에서 작년 뭐 가대평가됐는데 최근에는 과소평가 영역으로 들어섰다. 예, 그 다음에 제가 명목 지디피로 장기적으로 주가 전망하는데요.
네.
명목 지디피에 비해서도 한 이십 퍼센트 지금 저평가돼 있다.
음, 예.
예, 그 다음에 최근에 인플레이션, 금리 상승 이런 우려 때문에 주가가 하락했는데요. 예, 그것도 현재 주가가 충분히 좀 반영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말씀하신 저평가 근거들 하나씩 좀 살펴보고 싶은데요.
예,
지금 이제 사실 시장이 경기를 일으킨 건 결국 인플레이션, 또 그걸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이제 그렇다면 인플레이션은 어떤 식으로 이제 시장을 과대하게 공포에 빠뜨리는 겁니까?
우선 인플레이션이 오면은 각국의 중앙은행은 각 중앙은행 가장 중요한 목표가 물가 안정이니까요.
네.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자산 가격을 결정하는 게 금리하고 기업 수익이에요.
예.
그러니까 금리를 올리다 보니까 자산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근데 자산가격이 많이 떨어지는 것은 그동안 가대평가됐습니다.
네.
근데 저는 뭐 자산가격의 연착륙이라는 게 없다. 올라갈 때는 펀더멘탈을 가대평가하고 떨어질 때는 가소평가한다. 예, 그런데 지금 주가가 가대평가에서 가소영역평가로 들어선 거고요. 그래서 금리를 올리니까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예, 그 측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경기예요. 물가가 오르면은 우리 구매력이 줄어들거든요.
네.
우리 월급은 뭐 일 년에 한 번 정도 오르지 않습니까? 연말에는 올라요. 예, 잘하면 연말에는 오르고, 그러면 어떤 사람도 이 년, 삼 년 계약도 하는데 그 계약 기간에 임금이 오르거든요.
잘하면, 예. <laughs> 예.
그 사이 물가가 오르니까 우리 그만큼 실질 구매력이 떨어지는 거죠. 구매력이 떨어지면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인플레가 오면은 가계의 실질 구매력 축소고 그게 결국 소비로 위축돼 가지고 경기 둔화를 초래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인플레가 오면은 우선은 금리 상승, 이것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소비가 시차를 두고 둔화되면서 경기가 나빠지고 기업 수익이 축소될 것이다. 뭐 이런 것까지 작용해 가지고 미리서 주가는 떨어지는 것이죠.
이게 사실은 이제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출이 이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제 교수님도 이제 제일 중요하게 보는 지표 중에 선행 지표 중에 하나가 이제 뭐 일평균 수출액이라고 말씀을 하셨고, 근데 최근에 이제 무역 수지가 어떻게 보면 급격하게 좀 악화되는 분위기예요.
예, 예.
이제 이런 상황 뭐 얼마나 지속될 걸로 보시고 얼마나 영향을 미칠 걸로 보십니까?
우선 제가 일평균 수출하고 주가 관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예.
예, 우리 코스피하고 제일 상관계수가 높은 게 일평균 수출 금액이거든요.
예.
영 점 팔오나 돼요.
예.
예, 그런데 제가 작년 사월 달에는 코스피가 일평균 수출 금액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가대평가했어요.
예.
예, 그래서 뭐 수출도 증가하지만은 주가가 너무 앞서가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그런데 올 유월 기준으로 보면은 주가가 지금 고점에서 거의 삼십 퍼센트가량 떨어졌지 않습니까?
그렇죠.
코스피가 삼천삼백 갔다 이천삼백, 무려 천 포인트가량 떨어졌으니까요.
예.
그런데 지난 거 유월 기준으로 하면 한 십육, 십사 퍼센트 정도 가소평가 영역에 들었었어요.
예.
물론 무역수지 적자가 그게 더 영향을 주는 거죠. 예, 지금 저 유월까지 무역수지 적자가 백억 달러가 넘었는데요.
예.
올 제가 연간으로 전망하면 한 백육십억 달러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오래간만이죠, 이렇게 된 건.
예, 그렇죠. 뭐 이천팔 년보다 지금 무역수지 적자가 이렇게 나는 거는 예, 처음이죠.
예.
예, 그거는 그만큼 앞으로 수출 증가세가 좀 낮아지고 원자재 가격이 올라다, 올라다 보니까 수입이 많이 증가할 수밖에 없죠.
예.
예, 그래서 무역수지 적자라는 건 어쩔 수 없는데요. 예, 그런데 저는 무역수지보다 경상수지가 우리 주가에 더 중요하다고 보고 있어요.
예.
근데 경상수지는 적자가 아니거든요. 예. 왜 경상수지가 적자가 아니냐? 물론 상품수지에서는 적자가 나지만은 투자 소득 수지에서 우리가 흑자가 나요.
예.
예를 들어 작년에 우리가 투자 소득 수지 흑자가 이백억 달러였었는데요. 우리가 그동안 구십칠 년 외환위기 경상수지 흑자가 나니까 그 돈 가지고 뭐 미국 가가지고 다른 나라도 주식 사고 채권 샀거든요. 그러니까 외국 채권 사놨기 때문에 이자 소득이 백억 달러 정도 들어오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해외 주식을 많이 투자해놨기 때문에 배당 소득도 한 백억 달러 정도 들어옵니다. 올해도 뭐 그보다는 조금 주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덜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만은 예, 경상수지 중에서 투자수지 흑자가 한 이백억 달러 정도 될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경상수지는 흑자다. 예, 그런데 우리 주가를 보면은 무역수지보다는 경상수지가 주가에 더 영향을 많이 미치거든요.
그 다행이네요.
예, 그래서 무역수지보다는 저는 경상수지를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또 환율 아까 말씀하셨는데 지금 뭐 사실 천삼백 선에서 거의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예, 예,
아마 이제 외국인들이 최근에 뭐 많이 좀 팔고 한 것도 이 영향이 큰 것 같은데 이건 환율 전망은 또 어떻게 보고 계세요?
예. 지금 주가 천삼백이 우리 경제력에 비해서 제가 낮은 수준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역시 환율도 천삼백 달러당 천삼백 원은 너무 높은 수준이라고 보고 있어요.
예.
물론 무역수지 적자가 납니다만 경상수지는 흑자가 나고 경상수지 흑자가 난다는 것은 달러가 예, 들어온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우리나라의 외환보유액 좀 축소되고 있지만 그래도 사천삼백팔십억 달러, 뭐 유월 말 기준이죠. 뭐 이 정도면은 제가 그렇게 걱정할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예.
예, 그러면 왜 이렇게 환율이 올랐느냐? 그거는 결국 달러 강세 때문이죠. 달러가 강세되니까 상대적으로 원화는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예, 그런데 최근에 달러가 강세를 보인 이유는 주로 두 가지였죠. 미국이 big step, giant step 한다는 것처럼 금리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돈이라는 게 눈이 있어가지고 미국 금리가 많이 올라가면 돈이 미국으로 빠져나갈 것이다. 그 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하면서 달러가 안전자산 역할이 부각되면서 달러 가치가 올랐는데요.
예.
예, 그런데 제가 평가해 보면은 지금 뭐 선진국 통해서 달러 지수가 백오 안팎이거든요.
예.
이거는 미국의 무역수지 지금 적자폭 크게 너무 확대되고 있거든요. 재정수지 지금 쌍둥이 적자 심각해요.
예.
이런 걸 볼 때 저는 달러 가치가 지속적으로 오를 수는 없다. 조만간 달러 가치가 하락할 것이다.
예.
네, 달러 가치가 하락하면 상대적으로 원화 가치가 오르고 지금 원달러 환율이 떨어진다는 거죠. 물론 많이는 안 떨어질 겁니다. 예, 근데 제가 저 에이치피 필터라고 호드릭 프레스코트 필터라고 이게 통계적 하나 기법이 있거든요.
예.
이거 보니까 지금 우리 환율 수준이 장기 추세가 한 천이백 원 정도 나와요.
예.
이제 저는 그 수준까지 조만간 떨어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외국인과 주식 투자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미치죠. 과거 통계 분석해 보면요.
원달러 환율하고 외국인 누적 순매수하고는 아주 상관관계가 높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원달러 환율이 떨어질 것이다. 즉 원화 가치가 상승할 것이다. 이런 기대가 되면 외국인들이 우리 주식을 샀거든요.
네.
근데 저는 환율이 천삼백 원 지나치게 높다. 조만간 뭐 시간의 문제지 천이백 원으로 떨어질 것이다. 예, 그러면 외국인, 일부 외국인들이 우리 주식을 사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외국인들이 뭐 이천 년에도 우리 주식 많이 팔고 작년에도 팔고 올해도 지금 계속 엄청 팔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런데 그게 지금 칠월부터는 조금 둔화되기 시작해가지고요. 아마 팔, 구월 가면은 예, 저는 환율이 떨어지기 시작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 외국인이 주식을 살 것이다. 예, 그래서 앞서 제가 천삼백 원 환율, 그 다음에 코스피 이천삼백은 우리 경제력에 비해서 둘 다 다 저평가됐다.
예.
이게 적정 수준으로 가는 과정이 조만간 전개되리라 보고 있습니다.
아, 제발 좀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게 이제 지금 주가가 이제 과소평가 영역에 들어섰고, 사실 자본주의라는 게 이제 거품이 끼고 또 거품이 걷히고 그러면서 장기적으로 이제 이 우상향하고 뭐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 지금 그러면은 소위 말해서 이제 거품이 다 꺼졌습니까?
예. 예, 예. 예.
꺼지고 있는 중입니까? 아니면 너무 많이 꺼졌습니까? 어떻습니까?
우선 그 채권 시장에서는 거품이 거의 다 붕괴된 것 같고요.
예.
예, 주식시장에는 거품이 붕괴되는 과정이라고 아직 끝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과정이. 예.
예, 그래서 최근에 주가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올해 한번 반등은 있지만은 뭐 내년까지 보면은 지금보다 조금 더 내년에는 떨어질 영-, 가능성이 있다.
예.
그래서 완전히 해소된 건 아니고요. 예, 그리고 남은 게 저는 뭐 나중에 뭐 차근차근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집값이거든요.
예. 부동산.
예, 집값이 부동산이 거품이 발생했는데 그게 이제 꺼지기 시작하고 있다. 추세가 하락 추세로 전환되고 있다. 예, 그렇게 되면은 경기가 심각하게 위축되고 뭐 주가도 한번 떨어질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런데 주식시장의 거품은 상당히 많이 붕괴됐다고 그렇게 생각하고는 있습니다.
예. 이제 부동산 문제는 뒤에서 좀 자세하게 살펴볼 거고요.
예.
그렇다고 하면은 교수님께서는 이제 적정 주가 어느 정도 수준으로 보고 계세요?
그게 이제 적정 주가를 뭐로 보느냐 이게 따라 다른데요.
예.
예, 저는 뭐 거시경제 변수로 명목 지디피로 보고 있어요.
예.
명목 지디피가 올해 한 사 점 오 퍼센트 성장할 것이다. 그건 높은 수치가 아니거든요. 실질 한 이 퍼센트. 그 다음에 올해 물가가 높으니까 명목 GDP 사 점 오 퍼센트 우리 넘게 성장할 겁니다. 그런데 명목 지디피가 올해 사 점 오 퍼센트 성장할 때 적정 주가가 한 삼천 정도 나와요. 예, 그런데 지금 이천삼백이니까 뭐 주가가 많이 저평가됐죠.
음.
예, 그리고 제가 일평균 수출 금액하고 그다음에 우리 코스피하고 상관계수가 제일 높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유월 기준으로 보면은 그걸 하면은 이천칠백십 정도 나오고요.
예.
여기서 수출이 저 증가하면은 뭐 이천팔백, 이천구백도 나옵니다. 예, 그래서 어떻든 제가 그동안 뭐 명목 지디피나 일평균 수출 금액에 비해서 지나치게 코스피 과대평가됐기 때문에 부정적인 이야기를 계속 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예, 그런데 제가 부정적인 드렸던 그 논거가 완전히 지금 반대로 돼버렸다는 거죠.
예.
뭐 일평균 수출 금액에 비해서 주가가 저평가됐고, 그다음에 명목 GDP에 비해서 주가가 저평가됐다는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이걸 보고 과거하고는 다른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죠.
어떻게 보면 뭐 일관성 있는 얘기, 말씀이시죠, 사실은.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보통 뭐 이런 과소평가 영역이라는 게 뭐 영원하진 않지 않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이제 그러면은 보통 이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주가가 이제 적정 주가로 회귀를 하게 됩니까?
예. 주가가 우선 충분히 떨어져야 됩니다. 네. 충분히 떨어지면은, 예, 이론적인 주가하고 실제 주가가 너무 많이 벗어나면은 주가가 다시 오르기 시작하거든요. 예, 사실 저는 지금 주식을 사고 있는데요.
예.
예, 저는 하나의 기준이 있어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에이치피 필터와 추세를 구하거든요.
네.
그 추세에서 한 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벗어나면은 단기적으로 주가가 너무 많이 떨어졌다.
예.
그래서 주식을 사기 <laughs> 시작합니다. 예, 그런데 앞서 제가 GDP에 비해서는 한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일평균 수출금에서는 한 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추세를 구하고 그거로 봐도 한 십칠 퍼센트 정도 밑으로 지금 과소평가 영역에 들어섰거든요.
예.
지나치게 많이 떨어지면은 추세에 접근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그런 국면이라고 생각하고, 예, 저는 꾸준히 지금 주식 비중을 늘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럴 때는 뭐 그러면 뭐 인덱스를 추정하는 뭐 벤치마크하는 그런 상품이 좋은 겁니까?
그렇죠. 예, 사실 그 뭐 좋은 종목 사면은 저는 코스피가 최소한 십 퍼센트 여기서 이상 오를 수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 종목별로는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르는 종목도 나올 수가 있어요.
예.
근데 사실 그런 종목 뭐 업종을 알기는 힘들죠. 물론 많이 떨어졌던 대형 우량주가 오르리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예, 사실 저는 뭐 종목 고르기 힘들기 때문에 그냥 코스피 이백 이티에프를 사는 거죠.
예.
지금 이제 시장이 과소평가돼 있고 거품도 이제 거의 꺼질 만큼은 사실 많이 꺼졌고, 근데도 어쨌든 이제 시장은 공포에 휩싸여서 뭐 한때 뭐 이천삼백이 깨지기도 하고 이게 속절없이 이제 막 주저앉는데, 이럴 때는 보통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겁니까?
예.
투자자 입장에서.
반대로 행동하시면 돼요. <laughs> 시장 여론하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삼천삼백 갔을 때 뭐 사천 간다, 오천 간다.
예.
모든 사람 전망이 낙관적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지금 저 이천삼백 가니까 뭐 천구백 떨어진다, 이천 떨어진다, 뭐 이런 비관적인 전망이 많이 나오거든요.
예.
예, 사실 제가 제일 안타까운 거는 삼천이 넘었을 때 사천 간다고 주식을 많이 하라고 사라고 권유하신 분들이 지금 이천삼백 되니까 주식을 팔라고 일부가 권유하거든요.
음.
저는 그거는 정말 잘못됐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일관성은 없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오를 때는 사라고 그러고 때릴 때는 팔라고 그런 거, 그거는 저는 뭐 뭐 전문가로서 할 방향이 좀 아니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고요.
그게. 예.
지금 굉장히 어두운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럴 때는 거꾸로 주식을 사시라는 겁니다. 거꾸로 생각하라는 겁니까? 그래서 이천이십 년 뭐 작년 상반기까지 코스피가 삼천삼백 뭐 넘으니까 정말 낙관적인 전망들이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어디 가나 주식 이야기죠. 근데 요새 주위 사람들 보면요, 주식 꼴도 보기 싫다.
그렇죠.
그리고 제가 어떤 방송에 나왔더니 이야기를 했더니요, 댓글이 달렸어요. 방송 진행하는 진행자나 출연자도 꼴도 보기 싫다.
아, <laughs>
<laughs> 이렇게 심리가 위축된 거죠. 이럴 때는 우리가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겁니다.
이번 달 뭐 에프오엠씨 회의 한 번 더 열리지 않습니까?
예.
뭐 어떻게 자이언트 스텝 예상하고 계십니까?
예, 이번 달까지는 자이언트 스텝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아직도 미국 물가가 팔 퍼센트 이상 오르기 때문에. 예, 그런데 저는 미국 물가가 유월이 고점이었을 것 같습니다. 예, 오월 달에 팔 점 육 퍼센트인데 유월 달에는 저는 오월보다는 좀 낮아졌을 거라고 <laughs> 생각해요. 그래서 오, 유월이 고점이었을 것이다. 예, 그래서 팔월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하는데요. 팔월 중순 가면은 미국도 칠월 소비자 물가가 발표가 되거든요.
예. 한 달 후에 발표되는 거죠.
예, 그러면 예, 한 중순쯤에 예, 이렇게 발표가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때 그 칠월 물가 보면은 오, 유월보다 떨어졌을 것이다.
떨어, 아, 떨어져 있을 걸 예상하시는군요.
예, 그 이유는 우선 이제 공급 측면에서 물가 상승 요인이 원자재 가격 상승이고 특히 국제 유가 상승이거든요.
예. 예.
제가 미국 예, 국제 더블유티아이 유가하고 그 다음에 미국 소비자 물가하고 이렇게 상관관계를 분석해 보니까 일 개월 시차를 두고 유가가 떨어지면은 물가가 또 상승률이 낮아졌어요.
최근에 유가가 좀 떨어졌죠.
예, 유가가 뭐 배럴당 뭐 백이십 달러 넘었다가 지금 백십 달러 안팎 조금 떨어졌습니다만은, 근데 다른 원자재 가격이 사실 많이 떨어졌거든요.
예.
이런 것들이 칠월 물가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리고 수요가 위축된다는 거죠. 사실 미국 경제는 침체에 빠졌습니다. 지난 일 분기 연율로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성장했죠. 근데 이 분기도 그 애틀란타 연준과 GDP 나오라고 이게 계속 좀 업데이트 해야 되는데요. 그냥 일, 이 분기 마지막 끝나는 게 미국 이 분기 성장률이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예요.
어, 더 떨어져.
예, 선진국에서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한다면 경기 침체로 정의하죠. 예, 물론 예, 미국과 소비는 증가하는데 수입이 너무 많이 증가해가지고 미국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하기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이 분기 연속 지금 마이너스 성장이거든요. 예, 그런데 최근에 그 주가가 떨어진 것 보니까 소비 심리가 뒤따라가지고 급격히 위축되거든요.
예.
특히 그 미시, 미시간 대학 소비자 심리 지수는 역사상 최저치요. 소비가 위축된다는 거죠.
예, 그러면 우리가 경제 원론에서 소비가 위축되면은 수요 곡선이 좌측으로 이동하면서 물가도 떨어지고 경제 성장률도 떨어지죠. 예, 그래서 저는 예, 하반기로 갈수록 미국 물가 상승률이 낮아질 것이다. 그게 이제 팔월부터 확인, 확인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보면은 뭐 칠월까지는 자이언트 스텝 할 수가 있습니다만은 뭐 구월 그 다음에 연말 가면은 베이비 스텝 정도, 뭐 그 정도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이게 이제 자이언트 스텝을 만약에 한 번 더 하게 되면 이게 막 단기 중기적으로 이 자산 시장에는 뭐 긍정 영향을 미칠까요?
예.
아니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죠. 자산가격을 결정하는 게 금리고 그 다음에 예, 경기니까요. 근데 금리를 인상하면 인상할 만큼 저 시차를 두고 미국 소비가 줄어들거든요. 소비가 줄어들면은 뭐 자산 가격이 또 떨어질 수밖에 없죠. 예, 그런데 지금 미국 주가가 사실 그거를 많이 반영했던 것 같습니다.
예.
뭐 에스앤피 오백이 예, 제가 지난 오월 기준으로 오월과 산업생산 소매 판매 이게 오월까지 발표가 됐으니까요. 그걸 뭐 고용 그 다음에 엠투 통화량 가지고 하면 에스앤피 오백 적정 주가가 한 삼천팔백오십 정도 나와요.
예.
지금 한참 삼천육백육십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삼천팔백 좀 넘는 수준입니다만 미국 주가도 상당히 그거를 반영했다. 예, 그래서 미국 주가도 반등할 수가 있다고 보는데요. 예, 그런데 문제는 내년 가지고 산업 생산, 소매 판매, 고용이 줄어들 수 있다. 예, 특히 저는 미국 고용이 앞으로 많이 줄어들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저는 미국 데이터를 보면서 세상에 이렇게 탄력적인 나라가 있을 수 있을 것인가 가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코로나 때 보면 특히나 그렇더라고요.
예. 예를 들어서 코로나 때 이천이십 년 삼월에서 사월 사이에 두 달 사이에 미국 비농업분의 고용이 이천이백만 개가 줄어듭니다.
예.
그 이천이백만 개 의미가 뭐냐면 십 년 동안 늘었던 일자리거든요.
예.
십 년 동안 늘었던 일자리가 단 두 달 사이에 줄어들어 버린다는 겁니다. 미국 고용은 상당히 신축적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미국 일부 기업, 뭐 테슬라 같은 데가 신규 채용 안 하겠다 이런 뭐 보도들이 나옵니다만은, 예, 경기가 나쁜다면 미국 기업들은 언제든지 신규 고용을 안 하고 기존 예, 일자리 먼저 많이 줄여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감소세로 돌아서면 적정 주가가 더 낮아질 수가 있는데요. 뭐 현재 상황을 평가하면 미국 주가도 예, 상당히 그 저평가 영역에 좀 들어섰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저는 뭐 삼, 사십 퍼센트 가대평가되어 있다. 우리나라도 그 정도 가대평가되어 있거든요.
예.
뭐 앞서 말한 그런 기준에 보면은. 예, 그래서 그 정도는 삼, 사십 퍼센트는 뭐 떨어질 수 있다. 예, 그런데 자산 가격이라는 게 경착륙하니까 뭐 그 이하로도 떨어질 수 있다.
예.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뭐 때문에 떨어지느냐? <laughs>